DnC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원장입니다. 제가 오늘 빨간색 옷을 입고 왔더니 벌써 크리스마스냐며 루돌프가 왔다고 저희 직원들이 저를 약 올리더군요. 자, 날씨가 이제 갑자기 이제 추워지고 있죠. 쌀쌀해지고 있습니다. 예년보다 가을이 좀 늦게 시작하는 것 같기는 해요. 11월 정도니까. 날씨가 차가워지기 시작할 때, 찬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우리 아이들의 건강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떤 질환들이 이렇게 날씨가 쌀쌀해질 때 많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오늘 좀 해드리려고 해요. 우선 사람들도 날씨가 쌀쌀해지기 시작하면서 많이 발생되는 것 중에 하나가 뇌경색이라든지 심근경색이라든지 이러한 질환들이 많이 발생하죠. 반려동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보통 대형병원 기준으로 봤을 때는 보통 1차 병원들 같은 경우에 여름철이 바쁘다라고 하는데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보다 오히려 요 가을에서 겨울 요 시기가 좀 더 바쁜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 요때 신경계 환자들이 많이 옵니다. 뇌수막염이나 이런 건 계절을 타는 건 아니지만 뇌경색이라던가 그 다음에 디스크, 이런 질환들이 날씨가 쌀쌀해지기 시작할 때 좀 많이 발생을 해요. 그래서 그런 증상이 보이면은 빨리 병원을 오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날씨가 쌀쌀해지기 시작하면서 많이 발생되는 질환 중에 하나가 바로 빈혈입니다. IMHA라고 하는 면역매개성 용혈성 빈혈 있죠. 요 질환이 날씨 쌀쌀해질 때 많이 와요. 그래서 보통 날씨 쌀쌀해지면은 저희가 그 여분의 혈액을 많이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기관지 협착이나 이런 환자들이 보통 호흡이 안 좋은 환자들이 이제 여름철 조심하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요렇게 가을에서 겨울 날씨 많이 쌀쌀해질 때 애들 찬바람 쐬고 하면서 기관지 벽이 자극이 되면서 기관지 협착증이나 이러한 증상들이 조금 갑자기 좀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들도 제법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날씨가 쌀쌀해질 때는 산책하고 뭐하고 할 때 너무 추울 때는 조금 조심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런 환절기에 우리 보호자분들 감기 걸릴 일 많이 있죠. 우리가 아프면은 아이들 병간호하고 뭐 할 때 내 몸이 아프면은 또 엄청 힘든 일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보호자분들도 건강관리 유념하시면서 환절기에 아프지 않고 모두 무사히 잘 넘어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안녕.